서리의 VLOG. 오, 그.
내일 페일. 짜자자잔. 짜자자잔. 아, 당기세요. 짜자자잔. 안녕하세요. 아. 짜잔. 그렇게, 어, 그치. 버스에서 내려서 두 번째 장소인 스튜디오로 가고 있습니다. 네. 샤라라라란 샤라라라란 샤라라라란. 바스크, 제가 속해 있는 크루입니다. 안녕하세요.
음. 미연아, 노래 연습했어?
네. 랄라라랄랄랄라 랄랄라랄랄랄. 스튜디오 가는 중. 이 프로그램이요?
이거 베가스.
아, 나왔다.
여기 보면 이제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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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걸로 이렇게 움직이거든? 미디어 요 세 개가 중요해. 말씀 돼.
네.
이해됐지? 예.
네.
오!
이런 식으로. 그지? 오늘은 여기까지.
저는 여기로 갑니다. 배그를 하러. 신부 네일 도착. 아, 안녕하세요. 대건이 오빠.
안녕.
<laughs> 다나 언니는 아직 없습니다. 야호, 오늘의 만찬. 야호, 다나 언니. <laughs> 안녕히 가세요.
서면 한전입니다. This stop.